두 개라고 했으니까 2층과 지하를 이걸로 하고.
네, 여기 스피커가 안 나와도 네.
해보신 분이
가장 제일 마지막 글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.
딱 이거 있습니다. 이렇게 내려가는 게 딱 사실 더 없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아직은 이걸 어떻게 그 활동가로서 활동을 시작해야 될지를 아직은 잘 못 잡겠어요.
네네.
근데 이제
다 해당이 돼, 여기는. 근데 이거를 그래서 저는 젊은, 특히 남자분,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한다는 게 굉장히 신선하고,
논의하신 부분들을 간략하게 공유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루부터의 활동들을 시작하는 어떤 그런 시점에 마무리를 한번 좀 해보려고 생각합니다. 네?
그러면.
네. 그러니까 내가 혼자 밀고 나갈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, 이렇게 같이 해보면 좋겠다라고 같이 짝을 지어주셔도 좋고, 어쨌든 중요한 건 아이템 자체를 좀 좁힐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제 넷이서 만났는데 요렇게가 다 확진자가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얘기하니까 처음에 첫 애는 그.
그러니까 베란다를 걔가 활용하게 하고 저희는 첫째 방에 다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. 이 유리를 놓고. 근데 그 경험이 얼굴을 봤던 그때 느끼는 그 감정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사람의 얼굴을 본다는 게 이런 거구나. 한 세 가지 정도로 자기 구상이 좀 정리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활동했던 것도 가능하고 새로운 것도 가능합니다. 제가 이 아이템을 내가 선택을 할 거고, 이 아이템을 이런 관점에서 이것을 좀 더 새롭게 확장하거나 새롭게 시도해보거나 일지를 작성하자가 두 번째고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건 이렇게 해서 이번 활동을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걸 간단간단하게 정리하고, 일지로 작성하는 거는 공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이 지나고 나서 그걸 봤을 때 아, 내가 그 과정 속에서 이렇게 활동을 했구나라는 거를 되돌아볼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
세 번째 중요한 거는 한 3개월 정도의 자기 구상들을 계획을 가지고 진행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내가 3개월 동안 어떻게 해볼 거야 라고 하는 전체적인 계획이 중요하다. 구상이 달라져도 괜찮고 생각했던 바대로 진행이 안 돼도 괜찮은데 중요한 건 일지를 통해서 변화시켜 나가면서 그 변화되는 과정을 정확하게 적시하자. 그 계획대를 한번 밀고 나가보면 요번 4개월 과정을 거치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실행해 보는 거니까 실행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많은 생각과는 다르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더 훨씬 보완될 수 있는 과정이 있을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마 저는 여러분들의 활동들을 8월, 9월, 10월, 11월 진행하는 거를 옆에서 함께 볼 거고요. 이 과정에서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새로운 시도, 마을 돌봄에 대한 새로운 시도들이 우리 스스로들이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게 구체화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24분 모두가 각각의 행하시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 활동들이 서로가 함께 공유하면서 요번에 계기로 마을 돌봄의 새로운 과정들로 함께 들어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새로운 방법에 또 회의를 진행을 해보니 약간의 좀 어색함 그리고 버벅거림도 있었지만 네, 신선하고 즐거웠습니다.